양씨마을과 주씨마을은 아주 가까웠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모두 부유했고 불만스러운 것이 없었습니다. 양씨마을에서 제일 나이가 많은 노인과 주씨마을에서 제일 나이가 많은 노인은 사이좋은 친구였습니다. 양씨 가문의 사내아이가 태어나자 부모님은 세엠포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세엠포는 특출나게 이해가 빠르고 영리한 아이였으므로 도시에 있는 학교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주씨 가문에서는 계집아이가 태어났는데 아주 영리한 데다 아름답기까지 했습니다. 아이 적부터 책 읽고 공부하는 것을 즐겼을 뿐 아니라 책을 한번 흘낏 보고도 그 내용을 다 외울 수 있을 정도로 영리했습니다. 주노인은 손녀딸을 아주 귀여워했습니다. 그런데 손녀딸은 나이가 들자 도시로 나가 공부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아버지가 아무리 말렸지만 듣지 않았으므로 결국은 딸을 남자아이로 변장시켜 세엠포와 함께 공부하도록 학교에 보냈습니다. 둘은 함께 생활했습니다. 둘은 함께 공부하고 함께 다투는 동안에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뭐든지 열심이고 지기 싫어하던 세엠포는 설마 양타이가 계집애일 것이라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둘이 사랑에 빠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양타이는 공부를 아주 열심히 했고 늘 학업에 열중했으므로 동료 학생들은 아무도 그녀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아주 겸손한 데다 아이들이 주고받는 농담 따위에는 절대 끼지 않았으므로 양타이는 제일 건방진 학생에게조차 보이지 않는 영향을 끼쳤습니다. 한 침상에서 잠을 자던 양타이와 세엠포는 각자 침상 한쪽 끝에 누워 가운데는 물이 든 사발을 놓았습니다. 누구든 사발에 부딪히는 사람은 벌금을 내기로 약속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진지한 세엠포는 그 사발을 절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옷을 갈아입을 때가 되면 양타이는 절대 옷을 완전히 벗는 법 없이 입고 있던 옷 아래로 새 옷을 입은 다음 헌 옷을 벗어 빨래를 했습니다. 처음에 동료 학생들은 양타이가 왜 그러는지 이해할 수 없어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오직 무지랭이 농사꾼이나 부모님에게서 물려받은 신체를 남 앞에서 드러내지. 그러나 우리처럼 배운 사람은 그러면 안 되지. 그러자 양타이의 실제 속사정은 자신이 여자라는 것을 눈치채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인 것을 알리 없는 남학생들은 양타이를 따라 그렇게 옷을 갈아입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자 양타이가 공부하는 것을 반대했던 올케가 당장 집으로 돌아와 살림이나 배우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양타이는 올케의 말을 무시하고 계속 남아서 공부했습니다. 그러자 양타이가 스엠포와 사랑에 빠질까봐 두려워했던 올케는 양타이가 여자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하여 아기를 싸는 포대기나 아기 옷, 이불 등 아기 물건을 자주 보내주었습니다. 그 물건을 보고 친구들이 궁금해하자 양타이는 자신이 아기였을 때 쓰던 물건을 잘 간직하라고 집에서 보내준 거라고 둘러댔습니다. 시간은 유수와 같이 흘러 양타이와 스엠포는 어느덧 어른으로 성장했습니다. 아직도 남자 옷을 입고 다녔지만 양타이는 양갓집 교수였으므로 감히 먼저 스엠포에게 결혼하자는 말을 꺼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스엠포를 바라볼 때마다 양타이의 가슴은 사랑으로 가득 찼습니다. 스엠포의 세심한 배려는 저항할 수 없게 양타이를 끌어들였고 양타이는 스엠포 외에 다른 사람과는 절대 결혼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한편 올케 언니에게 스엠포와 결혼하겠다는 말을 꺼내자 올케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로 가세가 기울었으므로 그 결혼에 찬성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올케는 양타이와 의지와 반대로 그 동네의 새로운 부자 가문 출신의 의사 마시와 결혼을 주선했습니다. 양타이는 완강하게 반대했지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매일같이 양타이는 올케의 아기에 찬 험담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형제간에 우애가 없다는 둥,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행실이 좋지 않아 집안의 수치라는 둥 올케는 양타이를 못살게 굴었습니다. 그래도 양타이가 언제 남몰래 스엠포와 결혼식을 올릴지 몰라 겁이 났던 올케는 마시 가문의 결혼식 날짜를 빨리 잡으라고 재촉했습니다. 그리고는 양타이 학비를 끊어버려 결국 양타이를 집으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가엾은 양타이는 자신의 불행을 숨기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럽게 울며 작별을 고하는 양타이를 스엠포가 배웅해 주었습니다. 헤어지면서 양타이는 자신이 여인이라는 것과 스엠포와 결혼하고 싶다는 것을 암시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착했지만 그런 면에서는 조금 둔했던 스엠포는 양타이가 암시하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양타이의 마음을 전혀 들여다보지 못했던 스엠포는 누구든 언젠가는 집에 돌아가는 것이 당연하며 자기와는 곧 다시 만날 수 있을 테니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위로했습니다. 이제 아무런 희망이 없어진 양타이는 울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몇 년 동안 밤낮으로 하루 종일 같이 생활했던 친구가 떠나버리자 시엔포는 몹시 외로웠습니다. 계속해서 양타이에게 학교로 돌아오라는 편지를 썼지만 답장은 한 통도 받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시엔포는 양타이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양타이 씨 집에 계신가요? 학교 친구인 시엔포가 보고 싶어 만나러 왔다고 전해주시오. 그러자 하인은 시엔포를 이상한 듯이 쳐다보더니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이곳에 양타이 씨라는 분은 없는데요. 양타이 양이 있을 뿐이죠. 그리고 아씨는 곧 결혼하실 거라 방에서 나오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씨가 어떻게 남자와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나으리 어서 돌아가십시오. 만일 저희 주인집 눈에 띄는 날에는 나으리의 무례한 행동에 대해 뭐라고 하실 것이 분명합니다. 시엔포는 그제서야 모든 사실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허탈해진 시엔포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양타이가 주었던 책갈피에서 양타이가 쓴 편지와 글을 발견하자 그동안 양타이는 자신을 매우 사모했으며 자기 외에 다른 남자에게는 결코 시집가지 않으려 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어리석음과 이해 부족으로 달콤한 꿈은 허망하게 날아가 버리고 만 것이었습니다. 회한에 사무쳐 시엔포는 며칠 동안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눈앞에는 양타이만 아른거리고 꿈에서는 양타이를 부르며 양타이의 올케와 마의사, 자기 자신 그리고 모든 사회 관습을 욕했습니다. 그리고 식음을 전폐했으므로 병에 걸려 점차 쇠약해진 시엔포는 그대로 죽어 무덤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시엔포가 죽었다는 슬픈 소식은 양타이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이제 양타이는 살아야 할 아무런 희망이 없었습니다. 주위에서 잘 감시하지 않았더라면 무슨 짓을 저질렀을지 모릅니다. 이렇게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결혼식 날은 다가왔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양타이는 붉은 신부 가마에 태워져 마 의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가마 행렬이 시엔포의 무덤을 지나게 되자 양타이는 하인들에게 잠시 가마에서 내려 생전에 시엔포가 베풀어준 친절에 감사만이라도 하고 지날 수 있게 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시엔포의 무덤 앞에 선 양타이는 서러움에 복받쳐 그대로 주저앉아 오열했습니다. 하인들은 그만 가마에 오르라고 재촉했지만 양타이는 들은 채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설득에 결국 양타이는 일어나 눈물을 닦고 무덤 앞에서 몇 번이나 절을 올리고 기도를 했습니다. 센포, 저 양타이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부부의 연을 맺을 작정이었다면 제발 당신의 무덤을 제가 들어갈 수 있도록 열어주시오. 그런데 양타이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우레와 같은 천둥 소리가 울리더니 정말로 무덤이 열렸습니다. 벌어진 무덤 사이로 양타이가 재빨리 뛰어들자 뒤에서 하녀들이 잡으려고 손을 뻗었지만 양타이의 옷자락만 남긴 채 무덤은 닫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양타이와 스엠포는 곧 한 쌍의 나비가 되어 하늘로 날아올라갔습니다. 한편 자신의 신부가 스엠포의 무덤으로 뛰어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한 마의사는 스엠포의 무덤을 파헤쳐 보았지만 관은 비어 있었고 두 개의 흰 돌만 들어있었습니다. 아무도 양타이와 스엠포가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몹시 분개한 마의사가 무덤에서 꺼낸 흰 돌을 길바닥에 던져버리자 그곳에서 갑자기 줄기가 두 개인 대나무가 솟아났습니다. 반짝이는 연초록색인 대나무는 바람에 살랑거렸습니다. 그러자 이것이 마법의 농간이라고 생각한 마의사는 칼로 대나무를 잘라버렸습니다. 그러나 한쪽 가지를 잘라내면 금세 다른 한쪽에서 줄기가 돋아나고 그 줄기를 자르면 또 다른 한쪽에서 줄기가 돋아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몇 사람이 대들어 두 줄기를 동시에 잘라버렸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대나무 줄기는 하늘로 날아올라가 무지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연인은 영원히 죽지 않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땅 위에 있는 사람들 눈에 띄지 않고 그 누구에게도 방해받지도 들키고 싶지도 않을 때에는 비가 와서 구름이 하늘을 가릴 때까지 기다린답니다. 무지개에서 붉은색이 바로 스엠포이고 푸른색이 양타이랍니다. 중국에서 내려오는 이야기네요. 죽음을 이겨낸 사랑이라는 이야기랍니다. 모파상의 의자 고치는 여인은 전혀 다른 사랑 이야기인데 다음 편에서 들려드릴게요.